눌려! 루묭아 검지 움직여! 좆됐어! 누를 수밖에 없다고! 손에 갑자기 수전증이! 5천 한 살이나 살아서 그런 걸까?
대신 눌러줘? 싫은데.
내 인생은 끝났어.
수락 눌러서 10,000원 드림 진짜임.
너무 맞았더니 미국까지 날아와서 이젠 미국 기준으로 AM 12시 맞지?
지랄하지 마. 15만, 14만 원이었는데 방금 저 10,000원 때문에 15만 원 됐어. 15만 원 강제 방송연장. 잘 자. 난 아무 말도 안 할 거야. 아니야, 나 사운드 안 채울 거야. 말 걸지 마. 아, 모르겠고, 난 어쨌든 나 지금 말하면 안 되니까 말 시키지 말라고. 나 조용히 있을 거니까. 브금도 안 틀 거야. 이쁜 브금으로 너네 혼자 알아서 들어. 북치기 박치기 하면서 너네 혼자서 입브금 넣어서 들으라고. 난 아무 말도 안 할 거니까. 뭘 억 버는 거 사실이라고 지랄 싫어해 진짜로.
진짜로요. 대답 안하면 용사들 사랑하는 거임. 사랑해.
지랄! 이제 진짜 대답 안 해. 벌써 한 것도 갈게요. 안 들려.
그러면 대답 안하면 용사들 사랑해이고 말하면 용사들 좋아해인 거죠? 루묭님.
말할 듯 말 듯 했으니까 싫다는 이야기인 거지. 그거 확 빼버릴 거라고 내가. 아, 지랄하지 마 진짜로. 지랄하지 마 진짜. 사지 마 이 새끼야. 지랄 싫어하냐. 말좀 지랄 싫어해 내가. 지랄 네 얼굴. 뒤척뒤척.
지금 자면 빈법.
개새끼가.
루묭님 해 뜨는 거 보고 다시 별이 뜨는 거까지 보고 방송한다고요? 맞죠? 말이 없는 거 보니 맞군요.
아니, 아닌데.
감사합니다.
아니라고 이 새끼야. <laughs>
일어나라. 일어나라, 젊은 용이여. 지금 여기서 자고 있을 시간이 없다. 방송을 연장해야 한단 말이다.
이 세계 구하라는 듯한 톤으로 야매로.
참고.
난고데임.
미션은 용사가 수락 누르는 것도 가능하다.
아! 야! 선 넘지 마! 아니야! 수락 누르는 게 가능한 거지. 대기 중에서 내가 수락 누를 때까지는 너가 수락 못 눌러. 내가 수락을 눌러야 그 후에 네가 성공을 누를 수 있는 거지. 네가 성공을 누를 수 있는 거지. 수락은 나만 누를 수 있어. 알아?
그냥 선물로 때릴까?
창고데임. <laughs> 창고데임. 창고데임.
야호 일어났다.
아닌데, 아닌데, 창고데임.
작가님 작가님, 원고 마감 기한이에요. 어여 일어나서 원고 마감 하셔야죠. 그만 주무시고요.
용사.
형님, 제발 문 좀 열어주십시오. 이대로 가다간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.
이 지긋지긋한 새끼. 그러지. PTSD, PTSD, PTSD. 나가라고. 자는 척하고 있는데 그만 보고 나가라고. 사운드 안 좋을 거니까 나가라고. 미션 수락이나 눌러줄래? 싫어! 싫어, 싫다고 안 누를 거야. 안 누를.